분데스리가 12라운드 주간 프리뷰 tvN SPORTS.
Ooh, I never was able to fall in line. 11 a.m. I'm already thirsty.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 FILA ATP 서울 오픈 챌린저 남자 단식 준결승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이빙 대 카밀 마이흐작의 맞대결, 박용욱 해설위원과 현장에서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이빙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계 랭킹 135위, 오른손을 주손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챌린저 무대에서는 통산 43승 21패, 4번의 우승 가운데 올 시즌 3번의 우승을 추가했고 모두 하드코트 대회였습니다.
네, 상당히 공격적인 선수고요. 또 파워풀한 테니스를 구사한 선수죠.
결승을 노리고 있는 폴란드의 카밀 마이흐작 선수입니다. 26살 8번 시드를 부여받고 이번 대회에 나섰고요. 111위의 세계 랭킹, 최고 랭킹은 75위였던 마이흐작 선수입니다. 역시 오른손을 주손으로 활용하고 챌린저 무대에서는 128승 90패, 우승은 3차례 거머쥐었습니다.
이번 대회 8번 시드를 받았고요. 챌린저급에서 이제 3회 우승 기록이 있습니다.
네, 우이빙 선수의 서브 게임으로 1세트 출발합니다. 통산 첫 번째 맞대결을 펼치는 두 선수입니다. 네트 대시 하지만 네트에 걸렸습니다. 마이흐작 선수의 백핸드에 대한 강점을 언급해 주셨는데요. 시작부터 포인트를 잃긴 했지만 마이흐작 선수는 백핸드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30.
서브로 풀어갑니다.
포인트 쪽으로 지금 초반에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좋았어요.
자, 포핸드 위너. 우이빙 선수의 포핸드도 강력함이 느껴지는 초반입니다.
40 love.
네.
서브 포인트로 자신의 첫 서브 게임을 가져가는 우이빙 선수입니다. 마이흐작의 첫 번째 서브 게임입니다.
좋은데요?
리턴 좋습니다.
네.
이후에 포핸드로
<laughs>
Love 15.
먼저 리턴 게임 앞서가는 우이빙 선수입니다.
네, 저렇게 이제 임팩트 존이 빠르게 잡혀지면 높은 데서 한 템포 빨리 치는 포인트가 인상적인데요.
네. 아, 걸렸습니다. 마이흐작의 언포스트 에러.
초반에 포인트 싸움에서 지금 밀리는 모습이에요.
이번엔 벗어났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백핸드 위너 우이빙.
네. 두 선수 정말 템포도 빠르고요.
15-40.
전체적으로 지금 백핸드에서는 마이흐작 선수가 주도권을 잡고 갖고 있고, 이 포핸드에서는 우이빙 선수가 주도하면서 이 컨비네이션 플레이, 좋았어요.
브레이크 포인트 하나가 지워졌습니다. 포핸드 크로스코트 샷이 네트에 걸린 우이빙 선수입니다.
13-40. Choose.
자, 이번에 나왔습니다.
네. <laughs>
서브 포인트 듀스를 만든 마이흐작입니다.
네, 저렇게 이제 자신의 서비스 게임 때 위기에 몰렸을 때 저렇게 좋은 서브가 들어가서 포인트 지금 나오고요.
카밀 마이흐작.
Correction, front court require the point.
벗어났습니다. 듀스 상황. 벗어났습니다. 서브 게임을 지켜낼 수 있는 기회. 벗어납니다. 게임 마이흐작.
Game,
네.
위기를 극복해냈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이제 정현 선수를 최근 많이 떠오르실 것 같아요.
네.
참 안타까운 상황이었고요. 자, 포핸드 옆크로스로 리턴 게임을 먼저 앞서가는 우이빙 선수입니다. 포핸드 언포스트 에러 마이흐작. 세컨 서브에 대해서 베이스라인 안쪽에서 리턴을 시도한 우이빙 선수였고요.
오, 이번엔 타이밍이 맞지 않았습니다.
15.
서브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마이흐작.
Game Wu.
게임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우이빙 선수입니다.
그런 부분을 좀 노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30 all.
서브 포인트 30.
오늘 참 우이빙 선수는 경기 잘 되네요.
네, 40%대의 마이흐작. 이번 첫 서브는 빗나갑니다. 브레이크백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마이흐작이 될 수 있습니다.
30-40.
기회가 왔습니다. 자신의 서브 게임 한 번밖에 놓치지 않았거든요. 브레이크백을 한다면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넘겼습니다.
아, 네.
벗어났습니다. 다시 브레이크 포인트 마이흐작.
Advantage Majchrzak.
이번에도 위기 상황에서 서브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다시 몸을 풀어보는 마이흐작 듀스가 됐습니다. 오, 리턴 에이스가 나올 뻔했지만 좀 길었습니다.
Advantage Wu.
걸렸습니다. 아직 1세트 끝나지 않았습니다.
확실하게 이제 오픈 코트가 열릴 때까지 좀 더 이제 섬세한 플레이를 지금 두 선수들이 펼치고 있습니다.
Advantage Wu.
서브 포인트 다시 세트 포인트 우이빙. 오,
어우. 아, 좋았습니다.
Advantage Wu.
들어왔습니다. 백핸드 위너 우이빙. 하지만 세트 포인트만 오면 첫 서브를 놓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세컨 서브.
어허.
더블 폴트가 나옵니다.
Choose.
아, 좋았습니다.
가볍게 스매시로 마무리 짓습니다. 다시 세트포인트.
네, 지금 저거를 강하게 또 때렸다 그러면 타이밍상으로는 사실 범실도 나올 수 있는데 역시 힘을
Advantage Wu.
네.
딱 빼고 짧은 스매싱을 통해서 정확한 공을 쳤습니다.
이번에 첫 서브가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코너로 몰면서 결국 이렇게 1세트의 마지막 포인트를 채웁니다.
Game and first set Wu.
네, 첫 세트는 우이빙 선수의 안정된 공격력이 돋보였고 또 자신의 서비스를 잘 지켜가면서 첫 세트를 먼저 선취를 했습니다.
6 games to 3.
우이빙의 서브 게임. 서브 에이스.
15 all.
더 많은 포인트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트를 맞고 넘어오지 않습니다.
어허, 어허. <laughs> 바운스 돼서 또 넘어왔거든요.
넘어왔군요. 네.
재밌는 현상이 나왔는데
이게 마지막에 <laughs> 넘어오긴 했습니다.
30 all.
상대 허를 찌른 이런 패턴 공격이었었거든요.
여기서 네트를 맞고, 네, 일단 우이빙의 포인트고요. <laughs> 이후에 넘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백핸드 down the line이 벗어나는 마이흐작.
40-15.
더블 폴트. 백핸드 unforced 에러.
평평공에서 저렇게 이제 실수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네트 대시. 하지만 넘기지 못하는 우이빙 선수입니다. 듀스.
네, 포토 러브에서 또 듀스가 됐어요. 위험하죠.
네. 슬라이스 배틀. 우이빙의 백핸드 슬라이스는 벗어납니다. 브레이크 포인트 마이흐작.
Advantage Majchrzak.
네, 조금 경기 집중을 하고 좀 끈질긴 플레이를 시도하고 있는 마이흐작이고, 반대로 이제 우이빙 선수는 더 빠르게 좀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마음이 좀 급하단 말이죠.
네.
Game Majchrzak.
게임 브레이크 마이흐작. 더블 브레이크 포인트 우이빙.
오, 세컨 서브를
어우, 세컨 서브.
30-40.
네, 포 사이드로 돌려놔서 에이스가 <laughs> 됐어요.
코스가 절묘했습니다.
강력하게 힘을 실어봤던 백핸드 샷이 통했습니다. 벗어납니다. 네트 대시.
<laughs> 야, 이게 뭡니까?
이번에도 터치감 좋습니다. 네.
<laughs>
벗어났습니다.
Advantage Majchrzak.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기회 마이흐작. 오. 네트로 다가서는 마이흐작. 로브 강한 스매시로 반응하는 마이흐작입니다.
아, 좋았어요.
마이흐작. 포핸드 역크로스로 다시 듀스를 만든 우이빙 선수입니다. 백핸드 unforced 에러.
있습니다.
라켓 괜찮나 모르겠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중요한 포인트에서 상대방한테 사실 본인의 약점을 드러내는 건데요. <laughs>
네. 위기입니다. 세컨 서브.
어허.
Game
벗어났어요. 이런 부분들이죠.
네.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상황이 분명히 좀 여파로 이어졌습니다.
New balls, please.
네.
국내에서 많은 대회가 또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부산 오픈도 또 하나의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New ball game. 벗어났습니다. 우이빙의 unforced 에러.
Love 15.
새로운 볼 그리고 이제 라켓까지 교환하고 나서고 있는 마이흐작 선수고요.
Love 30.
이번엔 네트에 걸렸습니다.
지금은 사실 낮은 공에서 무릎을 낮춰놓고 백핸드 슬라이스로 그냥 툭 밀고 들어갔으면요.
네.
가장 이상적인 그 공의 그 선택을 하거든요.
포핸드 위너 마이흐작.
좋았습니다. 세컨 세트 경기 흐름은 정말 예측 불허의 경기 되고 있습니다.
Game Majchrzak.
우이빙 선수가 러브 게임으로 자신의 서브 게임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Majchrzak leads 5 games to 3.
네, 이렇게 되면 지금 오른쪽 팔꿈치 쪽에 전초에 부상이 있기 때문에요.
예. Serving for the set를 시작하는 카밀 마이흐작입니다.
로발리 받을 수 없습니다. 마이흐작의 포인트.
지금은 뭐 계속해서 네트 앞에 들어가서 마이흐작 선수의 그 발리 득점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15 love.
네, 1세트보다는 풋워크가 더 부지런해졌습니다. 지금도 네트로 이동한 공격적인 선택이 통했습니다.
30
서브 포인트까지.
네, 전체적으로 지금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계속해서 상세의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네, 1세트에는 40%, 지금은 2세트 50%에서 첫 서브 성공이고 이번에도 서브로 풀어갑니다.
40 love.
네, 세트 포인트에서의 첫 서브 벗어납니다. 더블 폴트.
40-15.
네트에 걸렸습니다.
어허, 글쎄요. 이 포인트 내주고 포인트 세트가 됐고,
40-30.
네, 세컨 서브 들어왔습니다. 슬라이스.
Game, second set, Majchrzak.
벗어났군요. 세트 포인트를 결국 마이흐작이 채웠습니다. 2세트를 거머쥐는 마이흐작, 세트스코어 1대1을 만듭니다.
6 games to 3.
폴란드의 카밀 마이흐작, 이제 3세트 두 번째 서브 게임.
아, 좋았습니다.
로발리 쉽지 않은 우이빙의 볼이었습니다. 포핸드 옆크로스가 벗어나는 우이빙.
아, 백핸드 슬라이스 직선에 낮게 깔아주고 자신의 포핸드 왔을 때 결정구 시도는 상당히 좋았어요.
15 all.
네,
30-15.
T존의 강력한 서브로 앞서가는 마이흐작 선수입니다. 오, 길었습니다.
어허, 네, 길었어요.
들어왔나요?
조금 벗어났죠?
40-30.
살짝 벗어나자 얼어붙은 마이흐작입니다. 패싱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좋은 포핸드 패시 나왔습니다.
우이빙이 절묘한 패싱 샷으로 듀스를 만듭니다.
Choose.
오,
이번엔 막을 수 없었습니다.
네.
Game Majchrzak.
게임 마이흐작. 3세트 게임 스코어 2대2를 만든 카밀 마이흐작 선수입니다.
2 games to
네.
네트에 걸렸습니다.
out.
벗어났습니다. T존 에이스 마이흐작.
30 15.
네트에 걸렸습니다.
40 15.
40-15.
마이흐작 선수 조금 체력도 좀 우세한 것 같아요.
네.
Game Majchrzak.
네트에 걸렸습니다. 게임 마이흐작. 마이흐작의 다섯 번째 서브 게임. 네, 넷 포인트로 한 걸음 더 앞서갑니다. 벗어났습니다.
네.
포핸드 언포스트 에러. 앞선 서비스 게임은 다 지켜냈지만 자, 이제는 게임 스코어 5대4가 됐기 때문에 중압감이 커질 수 있는 자신의 서브 게임인데요.
Let listen.
일단 우이빙은 먼저 그 중압감을 한 차례 이겨낸 상황입니다. 벗어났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압박을 받을 때요.
자, 첫 서브도 흔들립니다.
베이스라인 깊게 잘 들어갔고요. 마이흐작도 잘 받아냅니다. 하지만 네트에 걸린 마이흐작, 우이빙이 기회를 맞이합니다.
좋습니다. 결국에는 역시 이제 마이흐작 선수가 압박을 받을 때 포핸드 쪽에서 범실이 나왔고 그 부분을 우이빙 선수가 잘 공략을 했습니다.
16, 40.
네. 나갈 듯 나갈 듯 하지만 우이빙의 샷들이 베이스라인 안쪽에 걸쳤고 이후에는 결국 네트에 걸린 마이흐작 매치 포인트
Game 7-2.
걸렸습니다. 매치 포인트를 채우는 우이빙이 결승에 선착합니다.
2 sets to 1, 6-3, 3-6, 6-4.
네, 두 선수도 정말 박빙의 대결이었었고요. 두 선수 모두가 정말 마지막 그 끝판에 오실 대로 자신의 서비스 게임을 다 지켜가면서 상당히 그 공격적인 부분이 있었는데, 역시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의 조금의 약점이 있다 그러면 상대 그거를 놓치지 않고 공략을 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우이빙 선수가 마이흐작 선수의 포인트 쪽으로 집요하게 공략했던 게 결승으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